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항공법규 제2강 항행안전시설 공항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항시설법 시행규칙 제5조를 보면은 항행안전시설에 대한 사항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시설이라는 말이 가끔 나옵니다. 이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시설이란 항공등화, 항공안전무선시설 및 항공정보통신시설을 말한다, 이렇게 말했는데, 먼저 여기서 말하는 항공 등화라 할지 항행안전무선시설 이런 것에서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먼저 등화라는 것은 여러분이 등불이니까 대충 짐작이 될 거고, 항행안전시설이라는 것은 유선통신이나 무선통신 또는 인공위성, 불빛, 색채 또는 전파를 이용하여 항공기의 항행을 돕기 위하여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시설로서 악천후 및 야간에도 항공기가 안전하고 신속, 정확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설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항공기 비행을 보조하면서 조종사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하여 항공기에 탑재되거나 또는 지상에 설치되는 시설로서 기상 상태와 관계없이 안전하게 비행과 이착륙이 가능하도록 지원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항행안전시설은 필요한 수치나 어떤 데이터를 정확하게 측정해서 조종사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항법에서 조종사 역할의 대부분은 항행안전시설이 지시하는 정보를 수정하거나 지시된 결과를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종사는 다양한 항행안전시설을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 이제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항행안전시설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경량항공기 항행안전시설은 뭐냐? 경량기 항행안전시설이라는 것은 경량항공기는 주간에 낮에 시계비행으로 눈으로 보면서 비행장이나 공항, 이착륙장에서 이륙, 착륙을 할 수 있으며, 경량항공기에는 초단파, 우리가 말하는 VHF라고 하죠. 초단파 또는 극초단파 UHF라고 그러죠. 무선전화 송수신기 한 대와 트랜스폰더 한 대를 의무적으로 장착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무사항이 뭐냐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경량항공기에는 이런 항행안전을 위해서 초단파 또는 극초단파 무선전화 송수신기 한 대, 트랜스폰더 한 대, 트랜스폰더라는 게 뭔가는 다음에 설명이 되겠습니다. 의무적으로 장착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눈으로 보고 다녀야 하니까 시계 방식에 의한 비행을 해야 하니까, 다시 말해서 나침판이 있어야 하고 방향을 알아야 하니까 시계, 정확한 시계, 우리 뭐 시계를 알아야 하고 시각을 알아야 하니까 속도계, 기압 고도계를 갖춰야 한다. 다시 말해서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경량 항공기 항행 안전시설은 다른 비행기와 다르게 간단합니다. 먼저 시계 비행으로 낮에 해야 하니까 초단파 또는 극초단파 무선전화 송수신기 한 대, 트랜스폰더 한 대를 의무적으로 장착하고 비행을 위해서 나침판, 시계, 속도계, 기압 고도계를 갖춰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경량항공기 항행안전시설 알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항행안전 무선시설은 뭐냐? 이것은 전파를 이용해서 항공기 항행을 돕기 위하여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 시설로서 거리 측정시설, 레이더 시설, 무지향 표지시설, 전방향 표지시설 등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뭐 처음 들어보는 말들이 있긴 있죠. 거리 측정 시설이라는 것은 짐작을 할 수 있죠. 거리를 재는 거고, 레이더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무지향 표시시설이라는 것은 어느 한쪽 방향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어디서 오는 거나 다 그런 것을 알 수 있도록, 무지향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전방향 표시시설 이런 것들이 있다 했고, 조종사는 최신 항공고시보를 확인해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앞으로 이제 가끔 나오는데, 이게 시험에도 가끔 나오는 거 뒤에서 나올 겁니다. 전문 용어인데, 우리 항공고시보라는 것은 우리가 전문 용어로 노탐이라고 합니다. 노탐이라는데, 여기에 보면은 항상 그때그때 바뀌는 사항이랄지 그런 것들을 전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신 항공고시보를 확인하고 특정 장비가 오작동되거나 사용이 불가능한지 확인하고, 이에 따라서 해당 장비가 지시하는 정보의 신뢰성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무선전화는 조종사하고 지상의 운영자가 서로 통신할 수 있는 수단으로 사용되고, 전송된 정보와 지시는 항공기 안전과 신속운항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행안전 무선시설은 대부분 계기비행 항공기들을 위한 시설이지만은 레이더 시설은 모든 비행 방식에 적용이 되겠죠. 시계 비행을 하는 경량 항공기는 트랜스폰더를 의무적으로 장착하게 되어 있고, 이는 지상 레이더 시설하고 서로 연결되는 장비가 트랜스폰더입니다. 거리 측정 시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서 거리 측정 시설 DM이라고 나와 있는데, 거리 측정 시설은 시설 설치점에서 항공기까지 거리 정보를 비행 중 항공기에 숫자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항로 비행 및 이착륙 시에 이용하는 시설입니다. 숫자로 거리를 정확하게 제공을 해주어 있습니다. 밑에 있는 계기 착륙 시설은 정밀하게 항공기의 착륙을 유도하는 시설로서 활주로 방향하고 착륙 각도 및 활주로에서 항공기까지 거리 정보를 제공하며 활주로 중심선 방향 정보를 제공하는 방위각 장비와 착륙 각도 정보를 제공하는 활공각 장비, 항공기가 착륙하는 진입로의 특정 지점에 대한 위치 정보를 제공하는 마커라고 하는 장비로 구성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 계기 착륙 시설은 우리가 정확히 시각적으로 봐서 숙련된 사람은 어느 정도 잘 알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높이라 할지 아니면은 다시 말해서 고도라 할지 바람 방향이라 할지 그런 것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온도에 따라서 틀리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이제 환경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이럴 때는 계기 착륙 시설의 도움을 받는 것이 내가 지금 비행기 진입하는 각도가 제대로 돼 있는지, 그런 다양한 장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근 관제 레이더 시설이라는 것은 공항 주변에 비행 중인 항공기를 탐지해서 관제사가 화면을 보고 항공기를 안전하게 관제할 수 있도록 하는 시설입니다. 레이더 시설은 여러분이 영화에서도 많이 봤죠. 주변에 비행기가 가면은 그 비행기가 반짝반짝 표시 되기도 하고 뭐 색깔로도 표시도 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여기에 보면은 이제 항행 안전 무선 시설은 실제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방금 여기서는 거리 측정 시설 DM이라는 걸 설명드렸는데, 그 외에도 뭐 계기 착륙 시설이랄지 뭐 무지향 표시 시설 뭐 이런 얘기가 있지만은 주로 경량 항공기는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항공정보통신시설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전기통신을 이용하여 항공교통 업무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교환하기 위하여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시설을 말한다 되어 있습니다. 교환이라는 것은 서로 지상하고 항공기에서 서로 주고받고 이제 그런 내용이겠죠. 여기에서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항공정보통신시설이 시행규칙 보면은 항공고정통신시설도 있고 이동통신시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항공정보방송시설도 있는데, 뭐 이것은 세부적인 사항이니까 이런 것들이 있는가 보다. 이제 그 항공정보통신시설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항행안전시설의 설치 기준입니다. 항행안전시설 설치 기준은 먼저 기본적으로 항공등화, 불빛 여기 설치 기준인데, 이것은 조종사 및 관제사의 눈이 부시지 않도록, 눈이 안 부시게, 눈 부시면 안 되겠죠. 하고 노출된 등화 설비, 등불 설비가 노출된 것, 보이는 것, 활주로 등이랄지 여러분들이 비행장 야간에 보면은 활주로에 불빛이 쭉 켜져 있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또는 정지로 등, 유도로 등 이런 것들 이제 노출된 등화 설비는 항공기와 접촉할 때 항공기에 손상을 주지 않고, 항공기가 혹시 부딪히면은 항공기 바퀴가 터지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하더라도 손상이 되지 않도록 등화 설비가 부서지도록, 다시 말해서 최악의 경우에 부딪히더라도 등화 설비가 부서지지 항공기가 부서져서는 안 된다. 그렇게 좀 약하게 경구조물로 하며, 매립된 등화 설비는 항공기 바퀴와 접촉으로 인하여 항공기 및 등화 설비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제작 설치할 것. 기본적인 거겠죠. 우리가 활주로 가다가 잘못해 가지고 바퀴가 터지거나 하면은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작 기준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외에도 항공등화는 활주로 등에 대해서 어떤 광도비가 어떤 빛이 정확히 몇 룩스가 나와야 한다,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거기까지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되지 수치까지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모든 항공 등화 광도랄지, 빛의 색이랄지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빨간불, 어떨 때는 노란불, 파란불 그런 것도 있지만은 그런 서로 그것도 하나 어디 기준에 의한 사인입니다. 그 다음에 항행안전무선시설의 설치 기준도 있는데, 항행안전무선시설 설치 기준은 주로 여기에 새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가급적 이미 설치된 다른 항행안전시설에 영향이 주지 아니할 것, 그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은 우리가 보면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상식적으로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항행안전무선시설의 설치 기준 하면 우리가 모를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문제가 새로 설치하는 경우에 가급적 이미 설치된 다른 항행안전시설에 영향을 줘도 되냐 하면은 당연히 영향을 주지 아니할 거겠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전파가 양호하게 발사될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해야 한다. 당연하죠. 전파가 방해되거나 그런 식으로서는 안 되겠죠. 또는 감시장치 및 예비전원장치를 갖출 것. 혹시 잘못했을 때는 전기가 나가버리면은 바로 설비를 못 쓰면 안 되니까 예비전원이 있어서 즉시 가동할 수 있도록, 그런 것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처음 보는 문제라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항공정보통신시설의 설치 기준을 보면은 예를 들어 통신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할 것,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제어장치 및 예비전원장치를 갖춰야 할 것, 또는 유지보수, 필요한 인원이랄지 시험장비, 계측장비, 예비부품 이런 것을 갖춰야 할 것, 다 이런 식으로 기준은 그렇게 아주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항행안전시설 관리 기준도 보면은 일반적으로 항공등화는 설치 기준에 적합하도록 설치 기준이 있겠죠. 적합해야 하고, 그 다음에 항공등화는 기능 유지를 위해서 개수, 어떻게 고치거나 또는 청소를 항상 정해진 대로 해야 한다. 그런 여러 가지 사항들이 여기서 나올 겁니다.
그 외에도 항행안전무선시설 또는 항공정보통신시설 관리기준 이런 것도 마찬가지 설치 기준에 적합해야 한다. 정해진 운용시간에 해당 시설의 성능이 정확하게 유지돼야 한다. 이런 여러 가지 상식적인 있는 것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에는 공항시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항시설이라는 것은 공항구역에 있는 시설하고 공항구역 밖에 있는 시설 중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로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한 시설을 말한다 되어 있습니다. 공항시설이라는 것은 공항구역에 있는 시설하고 공항구역 밖에 있는 시설, 이것 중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데 여기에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먼저 이것은 가끔 시험에 나옵니다. 지원시설이 뭐냐, 부대시설이 뭐냐 나오는데, 항공기의 이륙, 착륙 및 항행을 위한 시설과 그 부대시설 및 지원시설을 말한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항공여객 및 화물의 운송을 위한 시설과 그 부대시설 및 지원시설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공항시설 구분을 보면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크게 기본시설하고 지원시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기본시설하고 지원시설로 나눌 수 있는데, 기본시설은 뭐냐? 말 그대로 기본적으로 반드시 있어야 할 시설이니까 활주로라 할지 유도로, 계류장, 착륙대 이런 이제 항공기 이착륙에 필요한 시설이 기본시설이고, 또 여객터미널, 공항이니까 당연히 우리 여객을 위한 터미널이 있을 거고, 화물을 실으니까 화물터미널, 이런 것, 여객시설 및 화물처리 시설, 이런 것도 기본시설, 또는 항행안전시설, 관제소, 송수신소, 통신소, 이런 통신시설도 기본시설이고, 당연히 항공기 어떤 기상 관측을 해야 하니까 기상관측시설, 공항 이용객을 위한 주차시설이나 경비보안시설, 공항 이용객에 대한 홍보시설 및 안내시설, 우리 공항 이용객들한테 여러 가지 사항을 홍보하거나 안내한 시설까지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시설입니다. 이런 것들에서 가끔 시험이 다음 중 기본시설이 아닌 것은 또는 기본시설은 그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대충 여러분이 교재를 보고 여기에서 다 설명을 드렸지만은 다 외우기 힘들면은 교재를 보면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어디 법령에서 찾아봐도 될 겁니다. 다음에는 예를 들어서 지원시설은 뭐냐? 앞에는 기본시설이었고, 지원시설이란 것은 항공기 및 지상조업장비 점검이나 정비들을 위한 시설, 또는 운항관리시설이나 의료시설, 교육훈련시설, 소방시설, 반드시 공항에는 소방시설 있죠. 기내식 제조 공급을 위한 시설, 이런 것들이 지원시설이고, 또 공항의 운영 및 유지보수를 위한 공항운영관리시설, 이용객 편의시설 및 공항 근무자 후생복지시설, 그럼 조금 전에 뭐 이용객에 대한 뭐 주차시설이나 홍보시설은 기본시설이고, 여기에서 편의시설은 지원시설입니다. 약간 애매한데, 그 다음에 공항 이용객을 위한 업무나 비즈니스 센터 있죠. 숙박, 판매, 위락, 운동 이런 것들, 전시나 관람시설도 마찬가지 지원시설이고, 공항에 관련된 상하수 시설이나 전력, 통신, 냉난방시설, 항공기 급유시설 이제 가끔 나옵니다. 항공기 급유시설은 기본시설이냐 지원시설이냐, 여기서는 지원시설입니다. 항공기 급유시설 및 유류 저장관리, 그 다음 항공화물 보관하기 위한 창고, 이런 것들은 지원시설이다. 이제 가끔 여기에서 한 번씩 시험에 나오니까 그런가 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항시설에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금지행위, 이것은 마찬가지 저 뒤에 제일 뒤에 보면은 이 항공법규 맨 마지막에 나오지만은 벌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해서는 안 되는 것들, 여기에 있는 대로 이것도 상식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활주로, 유도로, 유도라는 건 비행기를 이리저리 유도를 할 수 있도록 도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및 비행장의 주요 시설, 착륙대나 에이프런, 격납고, 비행장 표지시설 및 급유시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주요 시설 또는 항행안전시설을 손괴하면 안 된다. 당연히 뭐 안 되겠죠. 이걸 뭐 파손하거나 해서는 손상시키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항공기를 향하여 물건을 던지거나 항공에 위해한 행위, 예를 들어서 착륙대나 뭐 유도로 또는 에이프런의 금속편, 금속 조각이나 직물, 기타 물건 방치 또는 착륙대, 유도로, 에이프런, 격납고가 지정된 화기 사용 금지 장소에서 화기 사용 행위, 운항 중인 항공기의 장애 행위, 레이저 광선의 방사 행위, 레이저 광을 쏴가지고 뭐 혼동 시끄럽게 하거나 시야를 흐리게 하면 되겠죠. 우리 상식적으로 이런 것은 해서는 안 되는 행위죠. 여기서 뭐 에이프런이라는 것은 뭐 앞에 보이는 펼쳐지는 부분이니까, 특별한 사유 없이 착륙대, 유도로, 계류장, 격납고 또는 항행안전시설 설치 지역에 출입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보면은 이 금지행위는 상식적으로 우리가 처음 봤지만은 다 뭐 이런 게 뭐 규정이 돼 있을까 할 정도로 아주 상식적인 것들입니다. 해서는 안 되는 것들. 그럼 여기에서 이제 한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설 설치 지점에서 항공기까지 거리 정보를 비행 중인 항공기에 숫자로 제공하여 항로 비행 및 이착륙 시에 이용하는 시설은 조금 전에 설명드렸습니다. 거리를 측정해서, 여기에서 다시 말해서 설치 지점에서 항공기 거리 정보를, 거리를 측정해야죠. 당연히 이런 경우는 거리 측정 시설이다. 뭐 여기 제목 차마 읽어보면은 나머지 뭐 전방향 표시시설, 무지향 표시시설, 전술비행 표시시설 모르지더라도 문제를 잘 읽어보면은 거리 정보를 하면은 거리 측정 시설, 뭐 상식적이겠죠. 물론 이거 가지고 답을 완전히 다 맞출 수는 없지만은 가끔 보면은 몰라도 자세히 읽어보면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 유선통신, 무선통신, 인공위성, 불빛, 색채 또는 전파를 이용하여 항공기의 비행을 돕기 위한 시설로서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시설이 뭐냐? 항행안전시설이라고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경량항공기에 의무적으로 장착해야 하는 항행안전시설이 있었죠. 조금 전에 간단하게 몇 가지 있었습니다. 그 중에 보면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 무선전화 송수신기와 트랜스폰더라고 했습니다. 무선전화 송수신기와 트랜스폰더. 나머지 이제 대부분 큰 비행기에서는 뭐 적군관제 시설, 레이더 시설 뭐 있을 수 있지만은 경량항공기는 무선전화 아까 뭐 VHF, UHF 중에서 뭐 하나 무선전화 송수신기, 또 트랜스폰더 하나 이제 지상하고 연결할 수 있는 트랜스폰더, 이 장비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한다. 이것도 시험에 가끔 나옵니다. 무선전화 송수신기와 트랜스폰더. 다음 중 공항 기본시설은 먼저 나왔죠. 조금 전에 가끔 나올 수 있다 했죠. 기본시설은 뭐냐? 예를 들어서 상하수도 전력통신 냉난방시설은 지원시설이라 했습니다. 또는 뭐 공항 이용객 편의시설이나 근무자 후생복지도 지원시설이라 했고, 공항 운영 유지보수시설도 지원시설이라 했는데, 기본시설은 이용객에 대한 홍보시설, 안내시설이 기본시설이었죠. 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들, 뭐 활주로라 할지, 화물처리시설이라 할지, 관제소, 이용객 주차장, 이런 것들은 기본시설입니다. 그래서 기본시설, 지원시설 약간 애매하지만은 가만히 이것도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이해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공항의 시설 중에서 기본시설은 뭐냐? 똑같습니다. 또 기본시설이 나왔는데, 조금 전에 말했듯이 뭐 공항의 주차시설 및 경비보안시설은 기본시설이라 했죠. 그러면 이제 기본시설 아닌 지원시설은 항공기 지상조업 점검사실이나 시설이나 이용객 편의시설 중에서 공항근무자 후생복지시설 또는 급유시설, 유류 저장시설 이런 것은 기본시설이 아니라 지원시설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공항시설 관리 규칙의 목적이 아닌 것은, 이것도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지만은 그래도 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예제가 뭐가 나냐면은 공항시설 관리와 규제, 당연히 시설관리니까 관리 규제가 있어야겠죠. 공항시설의 능률적 운영, 뭐 능률적으로 운영해야겠죠. 또는 공항시설 이용의 질서 유지, 당연히 그러지만은 아닌 것은 중에 뭐가 나냐면 공항시설의 이용료 징수, 뭐 돈 받는 걸 할지 아니면은 공항시설업자의 어떤 수지타산을 맞춰준 거나, 그건 어찌 보면은 상식적인 거지만은 이런 것은 목적은 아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확히 다 알 수 있으면 좋고, 그렇지 않으면은 생각을 해보거나 앞뒤로 문맥을 잘 짚어보면은, 우리가 말할 때 행간이죠. 말뜻을 잘 살펴보면은 의외로 답을 맞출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 두 번째 강의가 이렇게 됐는데 어떻습니까? 한번 첫 강의보다는 조금 더 이해가 되지요.
이것이 한 세 번째 강의까지만 해도 그 다음부터는 이 전문 용어가 나오더라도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 이번 제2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